되게 힘들어. 잔디 깎기가 굉장히 힘든 거야.
그건 뭔가요?
이거요?
네.
꽃등이요. 등이에요. 정원등.
분갈이 하는 거 쳐다보세요. 많이 쳐다보세요.
아들 어디 가는 거야? 지금 심부름 가는 거예요? 할머니 집이 어디지? 작은 할머니 집? 바로 여기 위에요. 금방 갔다 올 거예요. 희망이.
많이 본다. 꼬리 흔드는 게 저 뭐지?
누구야? 몽몽이네.
웃어. 멍멍아. 그래.
<laughs> 아이고 좋아.
저 뭐냐? 저 사람 움직이는 게 뭐냐?
어? 앉았네.
야, 잘 보이네, 그렇게.
아이고, 침 봐봐, 침. 아들.
아들 뭘 보고 있는 거예요?
나비.
오! 성진이 나왔어요. <laughs> 아빠 나도 줘요 해야지, 성진아.
뭘 쳐다보고 있어요? 어이구, 우리 발로 딱 대보자. 오, 우리 성기가 발 대도 안 뛰네.
<laughs> 발이 너무 작은가 봐.
발 너무 작은가 봐. 잘 안 보이죠? 등들이 켜지기 시작했어요. 저녁이 되기 시작했어요. 오, 재밌어요. 쭈니, 재밌죠? 할아버지가 인간 그네요. 성준씨, 쭈니, 쭈니, 손가락 하나 줘보세요. 할아버지도 한번 먹어보게. 아주 잘 노네. 할아버지가 흔들의자가 됐어요. 흔들의자. 어이구.